안녕 여러분, 아키입니다. 오늘은 제 독서 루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사실 뭐 루틴이라고 해서 막 대단한 게 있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고 말 그대로 매일 딱 해나가는 그 과정들. 저는 루틴이라는 거는 결코 어려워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. 왜냐하면 루틴이라는 게 매일매일 얼추 정해진 그 시간대에 내가 계속 습관처럼 하는 행위잖아요. 근데 만약에 그게 너무 하기 싫고 너무 어렵게 설정이 돼 있으면 정말 하루 이틀은 의지로 하겠지만 이제 며칠 후에는 못하게 되죠. 저도 그런 과정을 정말 수도 없이 겪고 지금도 많이 겪고 있는데, 근데 유일하게 독서 루틴은 제가 아 이거는 꼭 내가 이 시간대에 책을 읽어야지 라고 정한 거는 아니라 진짜 그냥 제 스스로 좋아서 하다가 그게 정착된 그런 루틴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자연스럽게 형성된 제 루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좀 변화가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사실 십이월 달까지만 해도 직장인이었고 지금은 이제 다시 프리랜서잖아요. 차이도 굉장히 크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직장인이었을 때 저는 출근을 할 때 무조건 가방에 책을 넣어 다녔어요. 어떤 날은 이북 리더기를 가지고 다니고 어떤 날은 종이책을 가지고 다니고. 근데 보통 전자책으로 읽을 때는 제가 이 바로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드폰이나 태블릿으로는 거의 보지 않고 그 전용 단말기 이북 리더기로만 봤어요. 그래서 그거 궁금하시면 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저는 그 이북 리더기는 어딜 가든 무조건 챙기고 다녔어요. 근데 가끔 그럴 때 있잖아. 일단은 좀 아이고 예쁘다. 근데 저도 솔직히 출근을 할 때 아무리 책을 읽는다 해도 책만 안 읽고 핸드폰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진짜 주위 다 둘러보면 전부 다 핸드폰 하고 있는데 나도 거기 one of them은 되기 싫고 그래 그냥 책을 읽자 하고 억지로 펼친 적도 많았습니다. 그래도 책을 읽기 시작하면 확 빨려 들어가니까 그 느낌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특히 조금 어려운 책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책을 읽을 때 이 도전의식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요가를 좋아하는 이유도 그런 거랑 조금 비슷한데 동작을 하다 보면 너무 어렵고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데 조금만 더 버티고 결국 그 동작을 해내면 얻어지는 그 쾌감. 어떻게 보면 그게 일종의 도파민이겠죠? 그런 거를 느낄 때, 이 성취감을 느낄 때 정말 좋은 자극을 얻는데 그거를 이제 책을 볼 때도 느끼는 것 같아요. 특히 어려운 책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걸 읽을 때. 저는 뭔가 아 내가 핸드폰을 해야겠다. 내가 지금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좀 쉬고 즐겨야겠다라고 내가 생각을 하면 핸드폰을 봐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아, 뭐하지? 할 거 없다. 멍하게 있다가 그냥 무의식적으로 핸드폰 스크롤 올리고 이런 게 저는 싫은 거예요. 그때 그거를 책이 잘 잡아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옆에 끼고 다니면서 틈날 때마다 읽고, 그래서 출퇴근 시간에 책을 읽는 게 자연스럽게 습관이 됐고 책이 없으면 너무 싫어요. 그래서 항상 가방에 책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때 당시에 제 가방을 보면 전자책, 얇은 종이책, 헤드셋, 그리고 작은 노트, 그리고 필통, 그리고 지갑, 파우치, 물통 막 이런 것들이 엄청 담겨져 있는데 좀 무거웠어요. 저한테 책을 언제 그렇게 읽으시냐라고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항상 책을 그냥 끼고 한번 다녀보세요. 책을 잘 안 읽으시더라도 그냥 계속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. 그러면 언젠가는 들여다보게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저는 점심시간을 이용을 했는데요. 제가 회사 다닐 때 거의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어요. 가끔은 도시락 빨리 먹고 혼자 스타벅스로 가가지고 거기서 커피 마시면서 책을 보거나 아니면 그냥 제 자리에 앉아서 책을 읽거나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밥을 빨리 먹으면 그래도 삼십 분 정도는 책을 읽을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아무래도 내가 시간이 막 널널해. 그러면 내가 언제든지 책을 읽을 수 있잖아요. 근데 내가 너무 내 시간이 없어. 아침 일찍 나가서 밤까지 계속 회사에만 있는 직장인이면 그런 순간순간 짬내는 시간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시간을 허투루 보내기 싫어서 어떻게 해서든 내 시간으로 만들려고 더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점심시간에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어요. 그리고 다음에는 자기 전에 읽기예요. 어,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은 퇴근하고 집에 오시면 엄청 저녁이잖아요. 전 집에 오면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그때 이제 막 씻고 밥 먹고 조금 쉬면 또 자야 돼. 그래서 진득하게 앉아서 막 독서를 하고 이럴 시간이 사실 없어요. 그래서 항상 침대맡에 책이 엄청 쌓여 있어요. 전자책을 읽으면서 잘 때도 많지만 종이책이 막 여러 권 있어서 그때그때 읽고 싶은 거를 그날 밤에 자기 전에 읽다가 졸리면 잡니다. 그럼 정말 잠도 잘 오고요. 얼른 집에 와서 책 읽고 싶은 그런 마음에 막 설레기도 하고 그래요. 근데 가끔 너무 지친 날에는 책을 못 읽고 바로 그냥 쓰러져서 잘 때도 많은데 일단 제가 생각한 정말 중요한 거는 곁에 둬라. 출퇴근할 때도 그냥 데리고 다니고 자기 전에도 그냥 침대맡에 두고 이런 식으로 내 곁에 계속 두다 보면 눈길이 가고 걔가 읽고 싶어집니다. 그리고 여러분 주말이 있죠. 주말에는 진짜 쉬고 싶죠. 저도 회사를 다닐 때는 진짜 주말만 바라보고 살게 되더라고요. 그 전에 프리랜서였었을 때는 사실 뭐 주말이고 주중이고 별 그런 큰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주말의 소중함을 이렇게까지 몰랐는데 어떤 약속도 잡기 싫고 그냥 집에 있고 싶더라고요. 약속이 없는 날에는 그냥 집에서 침대에서 계속 몇 시간 동안 책을 읽었어요. 왜냐면 그게 제 쉼이었거든요. 제가 한때 케이크 완전 중독됐었는데 사실 지금도 좋아하지만 그때 이제 주말에 침대에 앉아서 케이크를 시키고 커피를 시켜서 쓰담이랑 같이 누워서 책을 보는 거예요. 그게 제 완벽한 힐링이었어요. 사진 보이시죠? 왜냐면 우리 주중에는 막 찔끔찔끔밖에 책을 읽을 시간이 없었잖아요. 그게 너무 답답해요. 그래서 막 상상을 하는 거예요. 아, 정말 호캉스 하고 싶다. 호텔 하나 방 빌려가지고 절대 거기서 나가지 않고 룸서비스만 시키고 침대에 누워서 하루 종일 책만 읽다가 자고 싶다. 이런 상상을 막 하다가 이제 주말을 맞으면 이제 내 침대에서 그렇게 하는 거지. 그리고 만약에 주말에 약속이 잡혔다. 그러면 똑같아요. 그냥 이동할 때 책 들고 가는 거예요. 그때 읽고 집에 돌아올 때 읽고 또 자기 전에 읽고 이런 식으로라도 읽으면 어, 책을 꽤 깊이 읽을 수 있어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책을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. 저는 한 권을 읽어도 깊이 읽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줄치고 책 접고 이런 행위를 좋아하는 것도 그냥 책을 깨끗하게 이렇게 읽어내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진심으로 여기에 파고들어서 이 부분이 너무 좋아서 줄치고 사진 찍고 그리고 형광펜으로도 한 번 더 줄치고 이 부분 다시 기억해야지 하고 다 뭐 적기도 하고 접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 내가 책을 읽으면 훨씬 더 기억을 잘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종이책의 줄근 부분 중에 와, 이건 진짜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거는 사진을 찍어두고, 찍어둔 거 중에 정말 정말 기억하고 싶은 거는 제 인스타그램 세컨 계정에 올리거든요. 나중에 한 번 더 보기도 좋고 기억도 더 잘 납니다. 자, 그 다음에 프리랜서로 돌아와서 사실 프리랜서는 내가 시간을 경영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만큼 더 힘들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게 다 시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시간만 내면 읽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 박혀 있어서 오히려 결국 안 읽게 되거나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프리랜서는 일단 시간을 잘 운영하는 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그때는 진짜 to-do list를 잘 짜고 몰입을 잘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고, 일단 저는 to-do list를 적어놓는 다이어리가 따로 있어요. 일기 쓰는 다이어리 말고 진짜 할 일만을 적어놓는 그런 다이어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얘는 들고 다니지 않고 집에서만 쓰고 있는데 저의 하루 루틴을 짜놨어요. 너무 빽빽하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뭐 하고 이런 식으로 적어놓은 게 아니라 오전에는 어떤 거를 끝내야 되고 점심을 먹고 오후 시간은 어떤 식으로 할 것이다, 대략적인 거를 짜놓은 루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일어나서 저는 아침은 안 먹고 운동을 해요. 달리기를 하든지 요가를 하든지. 그리고 나서 글을 쓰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점심을 먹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회사 다닐 때 점심시간 있는 것처럼 점심시간은 내가 정해놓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똑같이 책을 읽습니다. 근데 이때는 회사 점심시간보다는 내가 내 점심시간을 조금 더 길게 해서 책을 더 봐요. 이렇게 해서 책 읽는 시간을 좀 확보해 놓고 책을 읽는 시간이 끝났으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해야 될 오후 업무를 처리합니다. 그래서 그 오후 업무 같은 경우에도 우선순위로 잘 짜놔서 이거 하고 그 다음 중요한 거 하고 그 다음에 약간 텀이 생기면 그때 또 책을 읽어주고 또 자기 전에 책을 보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조금 조금씩이라도 책을 읽으면 뭐 많이 읽을 수도 있고 한 권을 오래 볼 수도 있고 그거는 자기 하기 나름이지만 어찌됐든 습관이라는 것이 형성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아예 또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아니고 내가 점심에만 읽겠다 이렇게 좀 빈도수를 줄인다거나, 저는 지금 아침 시간, 점심 시간, 자기 전에 이렇게 나눠서 읽잖아요. 근데 그 중에 한 타임만 읽겠다 이런 식으로 좀 내가 하기 쉽게 내가 선뜻 책을 읽기에 쉬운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실천해 나가면 어찌됐든 습관은 생기기 때문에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마치 내 하루 일과 중에 잠깐 시간을 내서 다른 세계에 들렀다가 온다고 생각을 하면서 가볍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떤 날에 퇴근을 하고 한번 서점에 들러보세요. 그래서 신간 뭐가 새롭게 나왔는지도 좀 구경해보고 베스트셀러 아직 뭐가 있네, 뭐 뭐가 새로 들어왔네 이런 것도 좀 보시고 요즘 내가 관심 있는 주제나 키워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거를 서점 책 검색하는 곳에 쳐보는 거예요. 그러면 거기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책들이 쫙 나오잖아요. 그러면 그 코너에 가서 한번 둘러보면서 끌리는 게 있으면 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책이랑 조금 더 가까워지고 내 취향도 찾아가면서 서점을 내 힐링 스팟 중에 하나로 만드는 거죠. 이것도 한 가지의 루틴인 셈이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서점에 가서 마음을 좀 쉬고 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계획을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 독서 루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아주 자세하게는 아니고 언제 좀 짬을 내서 책을 읽는지, 그리고 살짝 어떻게 읽는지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. 좀 더 깊이 들어가자면 책을 어떻게 정리를 하고 어디에 줄을 치고 뭘 메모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조금 가볍게 이 정도로 하고 댓글로도 여러분들 어떻게 책을 언제 읽으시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너무너무 궁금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저는 요번에 커뮤니티에서 나눈 투표 제일 많은 걸 차지한 주제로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한 주 또 재밌게 보내시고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